더보이즈는 전원센터 12인조 전원센터 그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깔끔한 군무와 화려한 무대로 매 무대마다 여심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과연 또 어떤 무대를 장식하실지. 네, 우리 왼쪽 오른쪽 좀 붙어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운데 라인 중심으로. 자, 왼쪽부터 시선을 함께 맞출까요? 왼쪽입니다. 네.
너 하는 걸 외쳐봐, 널 향해 외쳐봐.
아, 또 멋지게 또 신인답게 인사를 해주시고 왼쪽부터 함께 자유롭게 포즈 함께 할까요? 네.
1분 1초 네가 그리워. 너와 나 여기가 바로 heaven.
이어서 정면 바라봐 주시죠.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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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고 싶어. 손잡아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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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수 있어.
네, 우리 오른쪽도 함께 할까요? 네.
We'll be together. 춤을 춰 세상 끝에서 두 발을 맞춰 걸으며 순간을 느껴. 눈이 숨이 맘이 너를 원해.
정면 바라보시면서 우리 더보이즈 아니면 더보이즈 하면 군무잖아요. 군무. 좀 대형을 갖춰서 우리 노웨어 한번 대표 포즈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노웨어 포즈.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 네.
내 눈이 숨이 맘이 너를 원해.
이어서 이제 시선만 왼쪽으로. 왼쪽. 좋습니다.
시간이 멈췄으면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우리 노웨어 포즈를.
꿈을 꾼 것만 같아. Oh yeah yeah. 너를 사랑하는 맘이 너무 넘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게 던져. 너와 나 여기가 바로 heaven. 너와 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원 센터답게 비주얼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우리 많은 팬분들과 이 자리에 함께 해 주셨는데 먼저 정식으로 좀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둘, 셋, Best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네. 아, 더보이즈가 우리 2018 KPMA 저희가 첫 시상식이거든요. 함께 자리 하셨습니다. 우리 기분이 어떠세요?
우선 이렇게 큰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도 신인인데 이렇게 처음 열리는 곳에 같이 약간 함께 시작하는 느낌이어서 정말 너무너무 좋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올해 또 신인으로서 멋진 활동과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내년이 더 기대가 될 것 같아요. 2019년도 어떤 좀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2019.
네, 일단 내년이 되면서 신인이란 타이틀을 떼고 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 방면에서 다양한 저희의 재능과 그런 실력들을 더 뽐내 보일 예정입니다.
재능과 실력.
네.
사실 그 데뷔 전 그리고 데뷔 중에는 전원센터라는 많은 수식어를 듣곤 하셨는데 내년에 재능과 실력을 겸비해서 많은 분들에게 더 사랑을 받는다 하면 어떤 좀 이야기를 좀 듣고 싶으세요?
네.
우리 팬 여러분들과 대중 여러분들께, 특히 더비들에게 어떤 얘기를 좀 듣고 싶으세요?
일단 비주얼 센터라는 말씀도 너무나도 저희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비주얼뿐만 아니라 전원이 다 각기 다른 뭔가 실력돌 뭔가 이런 말을 더 많이 듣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만큼 실력이 있는 멤버들이기도 하고 각자 다른 개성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내년에는 그런 점들을 더 살려가지고 모든 방면에서 완벽한 그런 더보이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더보이즈는 인사해 주시고 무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베스트 더보이즈 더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괴물신인 더보이즈와 함께 했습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멋진 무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